자기소개부터.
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아이에프피에서 유케이유학닷컴으로 통해서 들어왔고, 한국 나이로는 스물네 살, 영국 나이로는 스물세 살 장현태라고 합니다.
자, 사실은 현태 씨는 우리나라 대학을 다니다가 뜻을 품고 온 거잖아요.
예.
입시도 해봤고 우리나라에서 공부를 해봤고, 지금 아이에프피라고 하는 사실은 제일 어려운 파운데이션이야 이거. 공부해보니까 어때요?
어, 저는 사실 이제 한국에서 이 학년 일 학기까지 학교를 다니고 이 년 정도의 공백기가 있었다가 아이에프피에 온 케이스인데, 이제 유학을 온다고 하셔서 놀기만 한다고 생각하시면은 힘들 수도 있는데 어렵긴 해요. 정말 제가 들은 바로는 다른 대학 부설 파운데이션보단 어렵지만 여러분이 열심히 하면 충분히 결과랑 지원은 따라오는 그런 파운데이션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
지금 무슨 무슨 과목 공부하고 있죠?
아, 저는 International Relations를 하고 있고 Social Psychology 그리고 Math and Statistics, Economics를 저는 배우고 있는데, 그 법 공부를 하시는 분도 계시고 Pure Math를 공부하시는 분도 있어요. 이제 아이엘츠 점수가 조금 모자라는 분들을 위해서는 English도 같이 학교에서 제공을 해주고 있습니다.
그럼 자기는 공부해본 것 중에 어떤 과목이 제일 할만하고 어떤 과목이 제일 어렵다?
저는 전공이 앞으로 further 공부하고 싶은 게 International Relations라 그 과목이 제일 저한테 맞고, 또 제가 생각하기에 영국 대학교에 필요한 에세이 쓰는 방법을 제일 배우기 좋은 과목이 아이알이라고 생각을 해서 저는 그 과목이 제일 마음에 들었고요. 만약 내년에 이제 또 아이에프피에 지원하실 분들은 Social Psychology를 조금 신경을 쓰셔야 할 것 같아요. 튜터분께서도 수업을 타이트하게 진행을 하시고 과제도 많고 그 에스피 과목 자체가 개괄적으로 다룰 수가 없는 부분이라서 딥하게 들어가는 부분이 없지 않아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.
자, 그러면 미래 유학생들한테 하고 싶은 말.
뭐 기본적으로 다들 하시는 말씀이겠지만 영어가 중요하고, 저는 개인적으로 오시기 전에 충분히 놀고 오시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을 해요. 사실 처음 영국에 나오시면 정말 놀고 싶은 마음도 있으시고 그 들뜬 마음이 있으실 텐데, 제 파운데이션에 국한해서 말씀을 드리면은 처음부터 되게 타이트하게 진행을 했어요. 지금 시월 초에 입국을 했는데 십일월 바로 당장 다음 주에 midterm을 쳐요. 중간고사를 치는데 바로 오셔서 공부를 해야 하시기 때문에 그 전에 어느 정도 마음도 다잡을 시간도 필요하실 것 같고, Math 같은 과목은 한국에서도 이미 충분히 어렵게 배우기 때문에 정말 그렇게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은데, Economics는 어느 정도 준비를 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. 정말 그냥 참고서 같은 거 있잖아요. 뭐 예를 들어서 한국의 경제학 원론 같은 그런 참고서 많이 돼 있으니까 그런 거 들고 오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, 자기가 모자란 과목에 대해서 한국어로 된 책을 챙겨 오시는 것도 전 하나의 팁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네.
사랑하는 우리 엄마 아빠한테 한 말씀.
많이 사랑하지만 사랑을 말로는 표현할 수 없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쉽게 지워지지 않는 기회인데 유학이라는 경험을 해줄 수 있게 해주신 부모님께 정말 감사하고, 그 기대에 저버리지 않게끔 열심히 할 테니까 네, 기대 저버리지 않게 열심히 할 테니까 항상 믿어주시고 기회 주신 만큼 보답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